진주 복음병원에 입원해 있던 환자 대다수가 다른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이 병원이 건강보험급여를 부당 청구한 사실이 적발돼 건강보험 요양기관 업무정지 사십 일 처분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서윤식 기자입니다.
진주복음병원입니다. 병원 입구에서 직원들이 건강보험급여 환자를 돌려보내느라 분주합니다. 입원실을 찾았습니다. 환자들 대부분이 빠져나갔습니다. 이 병원 입원 환자 가운데 건강보험급여 환자 백여 명은 어쩔 수 없이 다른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산재나 의료보호 환자 열 명 정도만 병원에 남아 있습니다.
오늘도 가시고 어제도 가시고.
많이 나가셨나요? 다른 환자분들?
예, 많이 이제 뭐 혼란됐답니까?
복음병원은 지난 이천십육 년 보건복지부의 현지 실사 때 십오 개월간 건강보험급여 일억여 원을 부당 청구한 사실이 적발됐습니다. 병원은 억울하다며 행정소송을 제기했지만 패소했습니다. 이후 과징금 사억여 원을 제때 내지 않아 내년 일월 이십삼일까지 사십 일간 건강보험요양기관 업무정지 처분을 받으면서 환자들만 불편을 겪게 된 겁니다.
환자를 이렇게 진료하면서 사용했던 재료와 약품과 이런 것들이 실제 있는데 그것들이 이제 인정이 좀 안 되어져서 이제 부당함을 저희가 어 소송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어졌던 거죠.
지난 이천십오 년 이후 과징금 납부 대신 건강보험 급여 대상자에 대해서만 업무 정지를 선택한 의료기관이 십여 곳에 이릅니다. 엠비씨 뉴스 서윤식입니다.